함안군 자원봉사센터장 이문석과 칠원읍 자원봉사대 대장 김옥희는 지난 16일 함안군 종합사회복지관 광장에서 사랑과 행복 실은 희망밥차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실시된 사랑과 행복 실은 희망밥차 사업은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결식 우려 및 저소득층 노인 등 약 400명을 대상으로 따뜻한 한 끼를 제공하고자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함안축산농협 조정현 조합장이 부산우유 180ml 300개, 칠원의 익명자가 순대 15kg, 내장 15kg, 대성식자재마트 옥보환 대표가 커피, 종이컵, 생수를 후원했으며 함안요양병원에서 쌀 10kg 3포대를 기증했습니다. 참여한 봉사자는 더운 날씨에 400인분의 반찬을 만드는 작업이 쉽지 않았지만 어르신들이 잘 드시는 모습을 보니 힘든 것을 잊고 봉사활동에 전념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함안군자원봉사센터 이문석 센터장은 이번 행사는 이웃사회의 따뜻한 마음과 도움이 있었기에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한 끼 식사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지역사회의 연대와 사랑의 손길을 전달하는 문화가 전파되어 지역민들이 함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신동아방송 함안, 이신동 기자입니다.